저는 사실 제 20대가 안 올 줄 알았어요. 끝끝내 그 지옥이 안 끝날 줄 알았고 최근까지도 되게 왕따에 대해 많이 생각을 하면서 나는 아직 나를 용서하지 못했구나. 그때 소리치지 못했던, 누군가한테 말하지 못했었던 나를 내가 너무 미워서.
어, 맞아요.
진짜 싫어요, 막.
친하게 지내던 친구들이 이렇게 한순간에 이제 돌아서게 되면서 왕따를 당하게 됐어요. 네가 뭔데 나대느냐 막 하면서 이제 과 약간의 막 때리고 막 그래도 6학년이니까 이제 중학교 되면은 이제 다들 떨어질 테니까 안 보겠지 하고서 그냥 그걸 참고 버텼는데 다 같은 중학교에 이제 배정이 된 거예요. 복도에 지나가다가 이제 그 애들이 나를 볼까 봐 그게 너무 무서워서 쉬는 시간마다 이제 마이를 뒤집어 쓰고 그냥 엎드려 있었어요.
당연히 그 나이 때는 웃는 게 당연한 거고 막 친구들이랑 얘기하다가 웃고 그게 너무 당연한 건데 어느 날 막 예능 프로를 보고 있었나? 이러다가 갑자기 웃긴 장면이 나와서 막 웃다가 호흡이 안 되는 거예요. 과호흡이 와버려서. 그래서 병원에 갔는데 지금까지 정말 웃은 적이 너무 없어서 그래서 웃는 호흡에 맞출 수가 없어서 그렇게 된 거다.
한 3학년쯤 될 때 청각장애가 와서 보청기를 끼게 됐거든요. 청각장애가 있다고 하니까 귀머거리라는 멸칭도 붙고 재개발 중인 빌라 아래에서 벽에 서가지고 애들 이렇게 둘러싸인 채로 욕하고 뺨 때리고 벽에 세워놓고 남자애들은 축구공 발로 차서 맞추려고 하고 울고 싶지 않아서 울지 않았는데 뺨 맞다 보니까 보청기가 빠져나간 거예요. 울음이 터지더라고. 그래서 바닥 막 뒤지면서 막 어떡하냐고 막 엄청 우니까 애들이 울었으니까 보내주겠다고 집에 가라고.
이렇게 눈물이 나지. 집이 또 부유하지 못해서 행색도 초라했고 그다음에 오빠랑 연년생이었는데 오빠가 좀 그 지적 장애를 가져서 많이 놀림도 받고 맞으니까 저도 이제 오빠 괴롭힘을 많이 당해서 한 번씩 보러 가면 그 남자 아이들도 저한테 이제 내기를 거는 거예요. 누구누구 동생 오면 몸을 만지면 100원, 500원 이렇게.
수업 시간에 발표를 해도 이제 제가 무슨 얘기만 하면 뭐 많이 장래희망 이런 얘기가 나왔을 때도 이제 그냥 평범하게 사는 게 꿈이었거든요, 그때. 근데 네가 뭐 회사를 다니고 돈을 벌고 결혼을 해? 넌 그런 거 안 돼! 라고 이제 욕을 섞으면서 많이 수업 시간인데도 하더라고요. 아, 나는 꿈인데 안 된다고 얘기를 하니까 그런가 보다. 아, 나는 어차피 해도 안 되는 사람.
왕따가 그래서 진짜 무서운 게 내가 나를 놓게 만드는 게 그 모든 게 다 합리화가 되는 것 같아요. 너는 니를 챙길 가치도 없는 애야. 너는 그냥 이대로 있다가 그냥 먼지처럼 사라져도 아무도 모르고, 근데 이유는 없어. 그냥 너니까.
제 주변에 얽히는 순간 다 왕따가 된 느낌이 들기 시작하면서 그냥 내가 재활용이 안 된 쓰레기인가 보다라는 생각이 딱 들기 시작해서 그래서 진짜 자해라던가 이런 것들을 많이 해봤어요. <laughs> 뭔지도 모르는 약통을 그냥 입에 다 털어 넣었는데 그걸 또 다 저는 토해내고 있더라고요. 막상 딱 죽을 상황이 돼버리면은 어떻게든 살아나는 느낌이 있어서 그래서 그때의 저를 더 용서할 수 없었어요. 살지도 못하고 죽지도 못하고 그러면 넌 어떡할 건데? 약간 그래서 그게 되게 괴로웠던 것 같아요.
반이 한 30명에서 40명 정도 됐었거든요. 근데 거의 한 절반 이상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 나머지는 방관자들 아니면 그냥 저를 피하는, 좀 나서서 뭔가 행동을 해서 나를 때린다거나 어떤 거짓을 꾸미는 그런 주도자들이 항상 한 명씩은 있었던 것 같아요. 그 똑같은 사람이었는데 제가 약간 그 가해자의 장난감?
근데 막상 생각하면은 나쁜 평판이었던 사람도 있지만 막 진짜 쟨 정말 착한 앤데?
막 착한 일진이라 그러잖아요. 보면은.
선생님들 사이에서도 되게 평판 좋고 성적 잘 나오고 그런 애들이 성공해 있는 거 보면 되게 기분이 나쁘더라고요.
피해자인 그 삶에서 아직 못 벗어나고 내가 잊고 살더라도 한 번씩 튀어나오는데 가해자들 기억에는 없더라고요. 어떤 것처럼.
걔네한테는 그냥 즐거운 학창생활.
네, 맞아.
그냥 좋은 친구들, 좋은 성적, 행복한 인생.
그쵸, 그거 되게 쇼크였는데 그 사람들이 페이스북에 태그해 놓은 게 있었는데 왕따를 시키지 말자는 내용에
진짜 어이없어.
진짜 싫어요. 막 가가지고 막 상담부원 활동하고 막 멘토 활동하고 막 이러면.
양심이 뻔뻔하게 적당히 뻔뻔해야지.
그러니까 나 정도면 괜찮아 라고 합리화하고 사는 것 같아요. 나 괴롭힌 거 아닌데? 그리고 나 나름 걔 많이 안 괴롭혔어.
제일 듣기 싫은 게 어릴 땐 장난이었지 뭐 이렇게 심각하게 받아들여 그거랑 아 그때는 상황이 어쩔 수가 없었잖아.
맞아.
이게 너무 듣기 싫어요.
제일 필요한 건 방관자가 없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가해자에 맞서주는 거. 사실 어렵잖아요, 엄청. 걔네도 다수고. 근데 아무리 많아봤자 걔네가 전교생이진 않을 거 아니에요. 방관하는 애들이 하지 말라고 못된 짓이라고 한 번씩이라도 말해줬으면.
화랑 스트레스 이런 거를 혼자 속에서 참고 이러니까 기면증으로 오더라고요. 길 걸어가다가 쓰러 자는 거예요. 사실 그거는 이제 마음의 병 때문에 생긴 병이니까 병원 치료 받으면서 많이 했는데 지금도 좀 사실 힘든 게 사람들 앞에서 얘기할 때 눈물부터 나요. <laughs> 아, 내가 이야기를 하면 사람들이 좀 야유를 하지 않을까?
예스맨이 되게 엄청 컸어요. 아, 너 이거 할 수 있어? 어, 나 할 수 있어. 나 다 할 수 있어. 괜찮아, 괜찮아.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판단할지도 너무 신경이 쓰이는 거예요. 언젠지 모르겠는데 이제 공부하다가 약간 왜 내가 왜 이러고 살아야 되지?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나는 왜 여전히 13살이 돼서 못 벗어나는 거지?
그 일들을 겪고 나서 이제 공황이 좀 심하게 나서 이제 사람들이 많이 있으면 되게 불안해지고 나를 해칠 것만 같은 그런 불안감에 이제 대중교통을 이용을 못해요. 이제 그런 걸 이제 안고 사는데, 그러면서도 이제 없어졌던 나를 다시 세우고, 이제 제가 하는 일이 이제 디저트를 만드는 일인데, 제가 만든 것들을 손님들이 드시고 조금이라도 행복감을 느끼고 조금이라도 세상을 살아갈 힘을 얻으셨으면 좋겠다는.
좀 소외될 수 있는 친구들이랑 놀러 다니고 막 길거리 상담이나 이런 것들도 하면서 힘든 사람들의 얘기를 나는 들어줘야겠다. 남자애가 손에 흉터가 엄청 많더라고요. 근데 그게 다 담배빵 당한 흉터였어요. 얘기를 들어주다가 저도 제 얘기를 공유를 좀 했었어서 엄청 펑펑 울고 마지막에 딱 얘기를 하는 게 제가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딱 이러는데 그날을 마지막으로 생각했다고 하더라고요. 되게 아이러니하게 그 왕따를 당했던 시간들이 정말 괴로웠지만 어떤 면에서는 날 정말 강하게 만들어주고 공감할 수 있게 해준 것 같아요.
지나고 나서 생각이 들지만 어차피 걔네도 동갑이야. 야, 한 대 쳐. <laughs>
날 괴롭히는 애들이 하는 말을 다 곧이곧대로 받아들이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이 있어요. 걔네 입장에서 그냥 깔보고 무시하고 얼마나 쉬워요. 근데 나를 뭐랄까 소중한 가치 있는 존재로 받아들이는 건 사실 좀 어렵잖아요. 근데 어려워도 계속 시도하고 시도해서 지금 숨 쉬고 있는 것만으로도 태어난 것만으로도 되게 가치 있는 사람이구나 하고 알았으면 좋겠어요. 어쨌든 살다 보면 해될 날은 오니까. 되게 내 늙은이 같은 말 같은데.
해가 떴나?
진짜 그 버텨줘서 고맙다는 말을 그걸 항상 너무 듣고 싶었던 말이라서 그 말을 너무 해주고 싶어요. 버텨줘서 고맙고 뭐 사실은 이렇게 막 버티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괜찮고 힘들 때 좀 울면 어떻고 뭐 웃길 때 웃으면 어떻고 남들이 뭐라고 하는 게 어때요 사실. 그 사람들 다 지나갈 사람들인데.
나는 쓸모없고 필요 없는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근데 지금은 그냥 너무 잘 참아왔다. 세상에 너무 맛있는 것도 많고 재밌는 것도 많고 살다 보니까 좋은 친구도 만났고 이 즐거움을 지금 겪고 있을 10대들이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심리 상담을 되게 많이 해봤어요. 근데 거기서도 이제 왕따 얘기를 되게 많이 해봤는데 답답함이 풀리지 않는 게 되게 많았는데 근데 여기서 이렇게 얘기를 해보니까 속이 뚫리는 듯한? 이게 호응이 되는 게 <laughs> 이게 이해를 해주시는 게 되게 반갑고
같은 경험을 나누니까 뭔가 다 이해하고.
You know, I know. <laughs>
근데 진짜 너무 이 얘기를 할 수 있어서 너무 진짜 감사한 것 같아요. 나 혼자의 것이 아니라 남들과 공유할 수 있다는 게 그런 기회가 생겼다는 게 너무 감사했어요.
눈물 많이 안 나오네요, 이제. <laughs> 후련하고 저랑 같은 상황들이 많이 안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안 겪었으면 좋겠어요. 없는 세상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laughs>